네, 안녕하세요. 한국뇌융합예술원의 어, 초대 원장으로 있는 김영화입니다. 한국뇌융합예술은 문화체육관광부 사단법인 한국디지털문화진흥회 직속기관이거든요. 어, 현 정부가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뇌융합혁명이라는 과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예술 분야에서도 이제 뇌융합을 시키는 그런 과정을 얘기하는 거고요. 한국뇌융합예술원에서는 예, 문화, 어, 사회화와 그다음에 이제 그 예술에 있어서 어, 좀 더 그 뭐 K 아트나 글로벌하게 하기 위해서 어, 그 준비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여러 가지 지금 음, 좋은 예술 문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어, 골프 어, 그림을 그리고 있는 어, 어, 화가예요. 사실은 그림을 한 사십 년 정도 그려왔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열네 살 때부터 이제 그림을 시작을 해서 어, 그때 이제 아버님이 이 여기 있는 도자기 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어렸을 때 그 도자기에다가 그림을 융합을 시켰는데요. 결국은 이제 어, 그게 시발이 돼서 지금은 이제 융합 예술에 대해서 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또 그림도 어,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하면은 새로운 음, 음, 문화에 적합한 그림을 융합할까를 위해서 지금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맑은물 부어주기 어, 캠페인에 동참하게 되어서 저도 정말 영광입니다. 어, 서로 정말 우리가 서로 돕고 돕는 그런 사회에 어, 일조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어, 아름다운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어, 후원하게 될 어, 도자기는 이건데요. 어, 사실 어, 제가 어렸을 때 열네 살 때부터 도자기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저희 아버님은 이제 아까도 얘기했던 대로 무형문화재시거든요, 도자기로. 어, 그런데 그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그림을 어, 저한테 그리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음, 도자기로 되어 있는 뭐 사람이든 아니면 뭐, 음, 기물이든 어떤 거든 간에 도자기를 그리는 거는 정말 자신이 있어요. 한 사십 년 정도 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네, 제가 이제 골프 화가로 활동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골프를 치는 음, 어, 저의 모습일 수도 있고, 또 여기에 이제 화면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모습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 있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는 페어웨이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실 소나무가 참 이제 우리나라에 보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소나무보다는 우리가 상상하는 진짜 심장 같은 느낌의 그런 나무예요. 우리가 심장이 따뜻한 나무는 진짜 우리가 아, 사람을 아름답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림을 보이는 그, 그림을 그대로 그리지 않고 제가 다시 이렇게 재해석해서 그린 그림인데요. 어, 심장이 들어, 심장 같은 나무에 에, 골프 치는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 참 멋지죠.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 가지로 많이 쓰여요. 지금 저희가 제가 이제 케이엘피지에이 골프 대회에 그 이데일리 골프 대회라는 데는 어, 처음부터 지금까지 제 이 트로피로 어, 그 트로피를 하고 있어요. 제가 만든 음, 저기 이 도자기 트로피로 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사실은 이 도자기의 그림을 그려가지고 뭐 제가 소송은 제가 직접 합니다. 유약 바르고 하는 거. 근데 구워질 때 뭐가 있냐면은 아무리 그림을 열심히 그려도 이제 이 불, 불에서 요변이라 그러는데요. 불에서 아름답게 이 색깔이 이 정확하게 나오려고 그러면은 정말 그, 그러니까 기도하는 마음이라 그래야 되나요? 제가 아무리 색깔을 잘 칠했어도 실질적으로 마지막에 구워져 나왔을 때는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겸손함을 항상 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도자기가, 이거는 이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건데요. 이런 게 이제 어, 작품으로서 남겨진다는 거는 참 의미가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버님이 그런 의미에서 저한테 이런 도자기에다가 그림을 그리게 하지 않았나. 저는 이제 한국화를 전공했거든요. 근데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어, 정말 콜라보레이션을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어, 어, 후원할 물품은 이 작품입니다. 여러분들 이 작품 너무 예쁘죠? 네, 이 작품은 이천십팔 년도 평창 동계올림픽을 평화를 그린 그림인데요. 이 작품을 그때 그릴 때, 아, 다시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 나이가 있으니까 동계올림픽을, 어, 음, 다시는 이제 못 맞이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림을, 평화를 의미하는 그림을 그리고 싶었는데 갑자기, 어, 뭐 한두 점이 아니라 조금 많이 그리라 이런 사실 메시지가 좀 제가 받았어요. 제가 이제 그림은 이렇게 이제 영적으로 좀 많이 그리는 편인데요. 그래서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둥근 거잖아요. 둥근 거는 이제 우리가, 어, 오륜도 둥글고 원흉회통이라 그래요. 둥근 이렇게 회통을 한다는 거는 둥글게, 에, 기운을 줘서 우리가 이제 평화를 의미하는 건데, 여기 안에 이제 통일을 의미하는 붉은색과 태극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림을, 에, 이 그림의 이제 안에 있는 이제 물감도 어, 동양화 한국화에서 쓰이는 수감 분채라는 거예요. 분채라는 거는 흙에다가 색깔을 염착하는 건데, 어, 그야말로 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를 그냥 한 번 칠하는 게 아니고 여러 차례 겹칠을 하는 거거든요. 그때 이 그림을 그리면서 정말 그 모든 시간을 여기에다만 투자를 해서 그림을 그렸는데요. 나중에는 그 그림 때문에 뭐 팔에다가 진짜 막 수지침을 꽂고 이렇게 그림을 예, 그렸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그림은 뭐냐면 그때 이게 이제 피겨스케이팅이잖아요. 그 올림픽의 종목에 있는 그 각자의 종목을 다 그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화가로서 그러니까 평화 아, 어? 를 기원하는 건데 올림픽이 잘 마무리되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이런 그림을 그리라 그러면은 아마 다시 그 느낌도 없고 에너지도 없기 때문에 그릴 수 없습니다. 근데 지금도 다시 보니까 제가 그때 그림을 그렸던 게 어, 생각이 나고요. 결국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음, 모든 이제 찰나인데 그런 어떤 우리가 삶의 표현 방식이 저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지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맑은 물 부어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때 우리가 동참을 하는 게 중요한 거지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참 이 그림을 다시 보니까 저도 너무 기분이 좋고 이 그림이 좋은 데 가서 잘 쓰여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